존경하는 불기둥TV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계좌에 불기둥을 팍팍 꽂아드릴 최교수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금양 흔들리지 마세요. 오늘 뭐 시장에서 금양이 흔들리다 보니까는 같이 흔들렸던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이번 영상에서는 흔들리지 마세요, D-12 결과가 밝혀짐이라는 내용으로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금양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그래도 가파르게 상승이 잘 나왔다가 그동안의 상승분에 대해서 좀 다 토해내는 그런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불안해하시고 또 흔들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좀 더 디테일한 내용적인 부분을 제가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서 아직까지 구독이랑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뭐 구독이랑 좋아요가 뭐 별거 아니다 라고 생각은 하실 수 있는데 저한테는 정말 영상 제작에 너무나도 큰 힘이 되고, 제가 지금 또 코맹맹이 소리가 나는데 와, 감기가 그동안에 뭐 날씨가 풀린 것 같다가도 또 다시 한번 감기에 걸리고 이러다 보니까는 계속해서 좀 감기를 요번에는 달고 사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여러분들의 좀 구독이랑 좋아요가 있어야지만 저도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구독이랑 좋아요도 눌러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또 그동안에 뭐 기세 좋게 상승이 나왔다가 저번 주 금요일 그리고 오늘도 좀 아쉬운 흐름이 나오다 보니까는 좀 중심을 못 잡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 중심을 잡을 수 있게 제가 또 무료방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댓글 여기 참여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입장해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시장에서도 좀 우리가 봐야 되는 것들 그리고 어떤 포인트적인 부분이 있는지 그거를 좀 더 디테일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그냥 편안하게 오셔가지고 우리 같이 주식을 통해서 좋은 수익을 읽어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혼자 너무 힘들고 외롭고 지친다, 그리고 뭐 주식을 포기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포기하기 앞서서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고 좋은 결과 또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뭐 참고로 좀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3월 달에 좀 승부를 봐야 된다라고 하는 거는 간혹 가다가 뭐 다른 데서는 뭐 당연히 뭐 방산 쪽을 봐야 된다, 뭐 조선 쪽을 봐야 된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방산도 그렇고 조선도 그렇고 어떻게 보면은 미리 잡아놔야 됐던 그런 종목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아직 못 잡았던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걸 잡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갈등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오히려 3월 달에 우리가 좀 핵심적으로 모아가야 되는 거는 2차전지 그리고 로봇, 바이오, AI 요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미리 잡아 놓으셔야 된다. 오늘 시장으로서 너무나도 이런 것들이 명확해졌기 때문에 좀 더 여러분들한테 시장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가 어떤 식으로 가야 될지 그거를 디테일하게 좀 설명을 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오셔가지고 같이 좋은 수익을 만들어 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뭐 오늘 금양이 생각했던 것보다도 좀 많이 빠져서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사실 뭔가 금양에 대해서 딱히 뭐 악의적인 뭔가 악재성 뉴스가 있다라기보다도 그냥 뭐 이거예요. 미국, 캐나다, 멕시코의 25%, 중국의 뭐 추가 10% 관세를 뭐 시행을 하겠다라는 기사가 나오다 보니까는 당연히 2차전지 쪽에 대해서도 좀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 당연히 뭐 2차전지 중심에는 금양도 포함이 될 수밖에 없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놈의 트럼프 관세 같은 경우에도 정말 진짜 지긋지긋해요. 아우, 이거는 진짜 언제까지 도대체 우려먹을 건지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데, 한 달 넘게 계속 악재성 이슈만 뿌려대니 당연히 징글징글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데, 이것 또한 당연히 뭐 지나가는 이슈일 뿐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아까 기사에서 보듯이 중국, 멕시코, 캐나다 관세가 확장이 되고 나면은 그 자체로 중국, 멕시코, 캐나다에서는 악재가 해소가 되는 거고, 그 다음 수순이 아시아권 국가들인데 아직은 조금 더 징글징글한 게 남아 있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3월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뭔가 방산 쪽, 뭐 조선 쪽 너무나도 좋은 거는 맞지만, 이미 어떻게 보면 조선 쪽 같은 경우에도 무거운 측면이 있는데 굳이 내가 이거를 고점에서 좀 매매를 해야 되나? 라는 갈등은 사실 막 그렇게까지 손이 잘 뻗어나가지는 않는다. 그래서 오히려 오늘 시장을 봤을 때 지수 하락 빌미로 쭉쭉 내려오는 2차전지, 이거는 여러분들 꼭 외워두세요. 2차전지, 로봇, 바이오, AI 이 중에 괜찮은 기업들을 공략을 하시는 게 여러분들의 3월 계좌의 핵심 포인트 중에 하나다, 관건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단순하게 오늘 금양이 다른 2차전지 종목들에 비해서 하락이 나온 거는 맞다. 근데 그 전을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다른 2차전지 종목들에 비해서 급하게 올라온 것도 당연히 금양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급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다른 2차전지 종목들에 비해서 좀 하락도 급하게 좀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특별하게 여러분들이 뭐 걱정을 하시거나 뭐 문제 삼을 필요는 없는 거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아까 썸네일에서도 D-12 이거를 좀 외쳤는데 이거예요. 주주 달래기 나선 금양, 몽골광산 4박 5일 검증 나선다. 16일부터 드디어 이제 주주를 달래기 위해서 주주들을 데리고 4박 5일 동안 몽골 광산에 대해서 이제 검증을 간다라고 보시면은, 사실 저도 한번 지금 좀 알아보고 있어요. 몽골을 나도 갈까? 그냥 뭐 여기에 참여를 한다라기보다도 몽골에 가서 저 주변을 좀 탐사를 해볼까? 라는 생각도 하고 있는데, 일단은 4박 5일 동안 주주들을 데리고 간다라고 하는 거는 팩트만 보면은 몽골 광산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 어디 사라지거나 신기루처럼 없어지지는 않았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팩트적인 부분이다. 그래서 그대로 있는 거고 몽골 광산은 그대로 있는 건데, 금양이 그동안에 몽골 광산을 통해서 벌겠다, 돈을 많이 벌겠다라고 자신을 해놓고 못 벌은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확하게 말하면 광산이 없어졌다라기보다도 일정적인 부분에 있어서 계획들이 연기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금양 같은 경우에도 몽골 광산을 매입했을 당시를 생각을 해보면은 코맹맹이 소리가 나니까 자꾸 발음이 새네요. 이게 돈 좀 벌어볼까? 라고 하니까 캐짐이 온 거예요. 그리고 리튬 가격 같은 경우에도 하루가 다르게 떨어지다 보니까는 당연히 가격이 떨어지면 어때요? 돈이 안 되는 것 뿐이다. 그래서 이거를 뭐 어떻게 보면 그 전에도 뭐 거래소에서 이 내용적인 부분에 대해서 불성실 공시로 못을 박아버린 게 조금 어떻게 보면은 좀 짜증이 날 수밖에 없는데, 아무튼 뭐 이거는 전의 내용이고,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는 이 일정 자체가 연기가 된 거지, 몽골 광산이 없어지거나 사라지거나 뭐 신기루처럼 뭐 정말 말도 안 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가 조금은 차분하게 기다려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금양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뭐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이 하락이 좀 생각보다 좀 깊게 나오게 되면은 불안하고 좀 어떻게 보면 조금 좀 어쩌냐 막 이런 걱정 아닌 걱정을 많이 하게 되는데, 뭐 금양 같은 경우에는 뭐 하루에 몇 프로 빠졌다, 뭐 하루에 몇 프로 올랐다 이것보다도 결국에는 기장공장 이 4695 이게 양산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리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 4박 5일 검증을 나서서 어떤 결과물, 어떤 주주들한테 어떤 식으로 좀 설득을 해서 보여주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관건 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내용적인 부분들도 제가 여기서 다 설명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셔서 우리 다 같이 또 좋은 수익을 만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댓글에다가 요렇게 달아놨으니까 뭐 다른 거 쳐다보지 마시고 그냥 여유 있게 오셔가지고 같이 우리끼리 합심해서 좋은 결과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